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니티비의 유니입니다. 하, 오늘은 속상했던 적 시리즈 들고 왔어요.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아, 오늘 언니가 우리 집에 놀러오는 날이네. 히. 어, 근데 왜 언니가 안 오지? 그렇죠. 그렇게 해서 언니는, 저는 열두 시까지 기다렸지만 언니는 놀, 오지 않았고 그때 저는 약간의 배신감을 느꼈어요. 두 번째 사건. 너 땡땡이 엄마가 이러지 말라고 했지? 저기 가서 벌 쓰고 있어. 네. 벌 좀? 엄마, 왜 땡땡이는 벌 똑바로 안 서요? 왜 손에 안 들고 있냐고요. 동생은 아직 어리잖니. 네가 양보를 해야지. 네. 음. 저는 그때 약간의 엄마의 차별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동생이 어리다고 하지만 동생은 그때 다섯 살 유치원생, 저는 일곱 살 유치원생, 저도 유치원생이었단 말이에요. 흠. 세 번째 사건. 룰루랄랄라, 아싸. 오늘은 짝지 바꾼 날. 그때 저는 짝지가 음, 우리 반에서 공부도 제일 못하고 남의 홀, 물건을 막 훔치고 다니는 그런 남자애의 짝지였어요. 저는 그날에 음, 엄청 기대를, 짝지를 바꾼 날이니까 엄청 기대를 하고 교실에 들어갔죠. 그런데 랄라랄라라 오 분 후 <laughs> 무슨 일이 있었냐면, 자, 그래서 땡땡이와 땡, 윤희가 짝지 점점점. 네, 제가 또 그 한 땡땡이랑 짝지라고요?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저는 진짜 그때 눈물이 나왔어요. 다음 네 번째 사건. Yes or yes. Yes or yes. 우와, 진짜 예쁘다. 나도 아이돌 하고 싶다. 어머, 얘가 뭐래. 아이돌 하려면 영어 공부나 잘하세요. 얼른 들어가서 공부나 해!
지는 키도 작으면서. 그때 저는 진짜 속상했어요. 어머니께서 응원을 해주셔야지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어쨌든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속상한 일이 많았나요? 그리고 제가 말한 이야기 중에 뭐가 제일 속상했을 것 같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따르르 좋은 댓글 가득가득. 그럼 안녕!